안녕하세요. 신민철 목사입니다. 말라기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첫 시간에 말라기가 하나님의 마지막 호소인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둘째 시간에는 사랑 그리고 존경, 그리고 지난 셋째 시간에는 약속과 성실이란 제목으로 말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세상의 계약과 다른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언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성실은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정의가 강같이 흐르게 하는 것입니다. 공의와 정의의 구체적인 실현으로 팔복을 풀어서 설명드리기도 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시간들 강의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어지는 이번 말라기 강의 네 번째 시간의 제목은 회개와 섬김입니다. 사랑과 존중이 깨어진 관계, 약속과 성실의 의무 따위는 내팽개쳐버린 그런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지막 호소, 그 호소는 계속됩니다. 사람들 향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호소하시지만 사람들은 우리 보고 어쩌라는 거예요? 이렇게 싸늘하게 대답합니다. 성전도 짓고 성벽도 쌓았는데 지금껏 최선을 다해서 제사했는데 내 형편 달라진 게 없잖아요. 다 헛수고입니다. 하나님 필요 없어요. 사람들이 어쩌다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을까요? 너희는 내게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이 돌아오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바로 슈브입니다. 슈브. 슈브는 돌이키고 회복하고 새롭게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회개를 가리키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조상 대대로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지 않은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다시 호소하고 계십니다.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마지막으로 호소하십니다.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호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가슴은 싸늘하게 식어 있습니다. 우리 보고 어떻게 돌아가라는 말입니까? 이 반항하듯이 대꾸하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11조 이야기를 꺼내십니다. 11조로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고까지 하십니다. 이 시험이 어떤 의미인지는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말라기 하면 11조를 제일 먼저 떠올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11조 이야기를 하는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분위기 파악을 제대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은 완전히 깨졌으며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성실의 의무 등은 헌신짝처럼 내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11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복받는 비결 소개해 주시는 걸까요? 도대체 11조는 어떤 의미일까요? 11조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목자들과 싸웁니다. 가축이 너무 많아져서 땅이 비좁아졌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먼저 아량을 베풉니다. 롯이 땅을 먼저 고르도록 한 거죠. 그러고 나면 다른 땅을 아브라함이 살겠다고 한 것입니다. 롯은 냉큼 눈을 들어서 보기 좋은 땅을 차지합니다. 그 땅이 바로 소돔과 고모라였습니다. 그런데 가서 잘 살면 좋을 텐데 그러질 못했습니다. 하필 그 땅에서 전쟁이 벌어졌고 롯은 그 전쟁의 소용돌이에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조카가 잡혀갔다는 소식에 아브라함이 자기 식솔 318명을 거느리고 전쟁 한복판에 뛰어듭니다. 5명의 왕이 연합군을 형성했고 상대 진영도 4명의 왕이 연합군을 형성한 제법 큰 규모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겁도 없이 거길 뛰어들었습니다. 전쟁 경험도 없는 아브라함이 놀랍게도 조카를 구출했습니다. 조카를 구출했을 뿐 아니라 빼앗겼던 재물까지 다 되찾아옵니다. 이런 결과에 대해서 아브라함 자신도 어리둥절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그렇게 승리해서 돌아오는 길에 대제사장 멜기세덱을 만납니다. 대제사장 멜기세덱은 엄청난 전쟁에서 조카를 구했을 뿐 아니라 전리품까지 취해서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용맹을 칭찬하는 내용은 한마디도 없고 오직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선포합니다. 달리 말하자면 이 승리 네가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다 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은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9명의 왕이 뒤섞여서 싸우는 전쟁인데 전쟁 경험도 없는 사람이 자기 식소들 긁어 모아서 뛰어들었는데 이런 승리를 거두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이 승리가 본인이 스스로 이룬 것이라고는 감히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자리에서 마세르 10분의 1을 대제사장에게 드립니다. 이게 성경 최초의 11조입니다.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한 동기가 무엇일까요? 멜기세덱이 한 말을 다시 기억해 보지요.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이 말은 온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다스리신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빛과 어둠을 나누시고 궁창 위의 물과 아래의 물을 나누시고 바다와 땅을 나누셨습니다. 나누신 하나님께서는 채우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로 채우시고 물고기와 새로 채우시고 사람과 짐승으로 채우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런 신앙 고백을 기반으로 한 것이 십일조입니다. 창세기를 넘어서 출애굽기와 민수기에서는 십일조의 개념이 확장됩니다. 십일조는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기도 하고 첫째를 드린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출애굽 마지막 재앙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장자들을 죽음에서 구별하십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의 장자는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장자는 그저 첫째 아들을 가리키는 것만이 아닙니다. 첫째는 전부를 대표하는 상징입니다. 즉, 내 모든 생명과 내 자식들의 모든 생명을 하나님께서 건지셨음을 상징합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라고 믿는 그 신앙 고백으로서 첫째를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십일조. 그 십일조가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이기도 하고 첫째를 드린다라는 의미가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신약에서는 바로 이 첫째, 첫 열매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장자, 그 초태생이 죽음을 면했는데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첫 열매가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첫 열매라는 고백은 우리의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것, 바로 그 신앙 고백입니다. 신약에서 첫 열매의 개념은 성도에게까지 확장됩니다. 예수님은 우리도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십자가의 해산의 고통으로 우리를 낳으신 것입니다. 십일조는 모든 우주 만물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이며 내 맏아들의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이며 또한 나의 생명이 예수 안에 있다는 신앙 고백이고 더 나아가 나도 예수의 생을 따라가겠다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나치에 저항하다가 결국 39의 젊은 나이에 처형을 당한 독일 신학자 디트리히 폰 회퍼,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부르시는 것은 와서 죽으라고 부르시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를 따르는 모든 자들이 마땅히 해야 할 신앙 고백입니다. 11조의 의미를 알고 이제 11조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다가도 그게 어떻게 쓰이는지 의심이 생기면서 머뭇거리는 이들이 적지 않습니다. 11조의 유래에 이어서 11조의 용례를 살펴보겠습니다. 11조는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한, 즉 생업이 없는 레위인들이 성막 봉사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레위인들에게 제공되었습니다. 레위 지파 외에 11지파가 제공한 것이니 넉넉했습니다. 그리고 성막 유지 보수하는 일에도 11조가 쓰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11조는 특별한 자들에게 흘러갔습니다. 바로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입니다. 11조는 마땅히 이들에게 사용되도록 율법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과부의 두 렙돈, 그 헌금 이야기 기억하십니까? 우리는 생활비 전부를 드린 과부를 칭찬해야 할까요? 과부에게 마땅히 돌아가야 할 것들이 정해져 있는데 그걸 갈취했던 이들이 있었기에 과부는 두 렙돈밖에 드릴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렙돈이 생활비 전부인 과부를 언급하신 후 마가복음에서도 누가복음에서도 성전이 무너지고 큰 환난이 닥칠 것을 예언하십니다. 이 상관관계들이 눈에 보이십니까? 과부의 것을 갈취하여 자기들끼리 호사를 누리지만 과부는 궁핍하게 되는 그런 성전, 주님께서는 그 성전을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지난 시간 말라기 강의 기억하십니까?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으면서 그러면서 제사를 드리면 차라리 그런 성전 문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1조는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관자시라는 신앙 고백, 나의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 나도 예수님을 따르겠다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나의 생명을 드리겠다라는 신앙 고백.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바로 주님께 한 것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에게 우리의 것을 나눠야 합니다. 그들에게 나눠주지 않는다면 그것은 참된 신앙이 아니고 참된 11조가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부자였던 록펠러, 11조로 재물의 복을 누린 그런 사람으로 자주 소개되죠. 어떤 이들은 록펠러를 그렇게 복받은 사람으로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 록펠러를 다르게 기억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록펠러가 모든 자본을 흡수해버리는 독과점 괴물로 기억합니다. 록펠러가 국가에 엄청난 세금을 내고 기부도 많이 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록펠러 때문에 수많은 기업은 날개를 펼쳐보지도 못했습니다. 미국에서 독과점 금지법이라는 것이 처음 생겨난 이유가 바로 록펠러 때문입니다. 어마어마한 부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걸 어떻게 나누는지 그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23장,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그 말씀으로 유명한 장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서도 11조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박하와 회향과 근채, 이건요 그저 사소한 채소들입니다. 그렇게 작은 물질에 대한 11조, 그것도 해야 하지만 그보다 정의와 긍휼, 믿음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정의와 긍휼과 믿음 없이 11조만 철저히 하는 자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외치십니다. 화 있을진저. 성도는 이런 과거의 모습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사랑, 경외, 언약, 성실, 그리고 회개에 이어서 하나님의 마지막 신탁은 바로 섬김입니다. 히브리어 아바드, 이 단어는 일한다, 경작한다, 노예가 된다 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 라는 뜻도 있습니다. 아바드, 섬김, 그리고 예배라는 뜻까지 담겨있는 이 명령은 서막과 금지 명령보다도 앞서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노동, 그것은 숭고한 것이지요. 땀 흘려 일하는 것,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것, 그것은 가장 큰 축복입니다. 열심히 일하며 섬길 때 우리는 숭고한 자가 되고 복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밀레의 대표작 만종입니다. 여인의 어깨 너머 저 멀리 교회 종탑 보이시나요? 만종은 교회 종소리입니다. 밀레가 농촌 출신이었고 그의 할머니는 종소리가 울리면 하던 일을 멈추고 기도를 드리셨다고 합니다. 밀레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린 작품입니다. 히브리어 아바드, 그게 노동, 경작, 섬김, 예배를 의미한다고 했죠. 그 아바드의 여러 가지 의미가 한꺼번에 잘 담겨 있는 참 귀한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람들은 섬기지 않았어요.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 헛된 것이라고, 망령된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이 헛되다라는 단어가 전도서에 나오는 그것과는 조금 성격이 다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 일컫지 말라라고 하신 그 계명, 그 계명에 있는 망령됨, 그것과 같은 단어입니다. 즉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망령된 짓이다 라고 했다는 것이에요. 기가 막힐 노릇이죠. 더 나아가 그들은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했습니다. 아니, 조금 전 3장 10절에서 보면은 11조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나 안 주나 시험해 보라고 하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지금 15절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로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게 서로 모순되는 상황 같아 보이지 않으시나요? 뉘앙스를 오해해서 그렇습니다. 말라기에서 말씀하시는 시험, 그 시험은요, 검사한다, 조사한다, 증명한다, 이런 뜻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검사하고 조사하고 증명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도 시험 받으시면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11조를 말씀하시면서는 시험해 보라고 하셨을까요? 진짜 시험해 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 합니다. 어마어마한 재산을 가지고 있지만 부모로서 아들에게 전혀 사랑과 존경을 받지 못하는 부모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심지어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망령된 것이라고 말하는 아들입니다. 부모가 그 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이놈아, 그 일주일에 한 번 얼굴이라도 좀 보여주고 용돈이라도 좀 보내고 그래봐라. 내가 이 많은 재산 몽땅 너한테 안 주겠냐? 부모님이 지금 아들이 부모의 재산을 상속받는 비결을 말씀하고 계신 건가요? 그렇게 이해했다면 그건 자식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이렇게 회개해야 마땅한 것이죠. 프랑스의 철학자 롤랑 바르트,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했던 선물에 대해서 굳이 말하는 것은 선물을 교환 경제에 위치시키는 것. 쉽게 말해서 내가 지난번에 이런 선물 줬는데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순간 그건 선물이 아니라 뇌물이 된다는 뜻입니다. 선물과 뇌물의 차이, 그건 대가성이죠. 대가성을 바라고 건넨 물건이라면 그건 선물이 아니라 뇌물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린 것은 선물입니까? 아니면 뇌물입니까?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내가 마땅히 드릴 것이기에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고 내 생명마저 주님의 것이라는 신앙 고백으로 드린 것입니까? 아니면 11조하면 복 주신다고 하니까 록펠러처럼 되고 싶으니까 그런 대가를 바라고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말라기에 등장하는 6번의 신탁, 그 마무리에서 하나님은 남은 자를 말씀하십니다. 세상에 다 그렇게 물질에 눈이 멀고 여호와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는 자들이 다 사라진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남겨두셨고 그들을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세상에 보기에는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들입니다. 남은 자들. 이사야서와 여러 선지서에서 남은 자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등장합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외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끝까지 외면하고 결국 이방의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들, 성전이 불타고 성벽은 무너져 내려서 나라가 완전히 사라진 것을 본 사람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남겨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부르실 것입니다. 옛말에 못난 나무가 산을 지킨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못난 나무는 누가 베어가지도 않아서 끝까지 남아요. 끝까지 남아서 뿌리를 깊이 내립니다. 바로 그런 나무들, 그런 그루터기와 못난 나무가 산을 지키고 산사태를 막아줍니다. 왕족과 귀족, 장인, 학자, 많이 가진 사람, 많이 배운 사람 모두 앗수르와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황폐한 예루살렘에 남겨진 자들, 그들 가운데서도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했던 자들, 바로 남은 자들입니다. 말라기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마지막 호소, 그리고 목이 곧은 사람들의 싸늘한 가슴. 이젠 더 이상 희망이 없고 절망뿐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에 그 남은 자들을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실 것입니다. 훗날 의인과 악인이 구별되는 그날, 돈이나 권력이나 학벌로 사람을 차별되지 않고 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지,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그날에 분별할 것이며 밝히 드러낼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길을 예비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지난 시간 기억해 보십시오. 사랑과 경외함으로, 공의와 정의로 우리는 그 길을 예비해야 합니다. 높은 자는 낮아지고 낮은 자는 높아질 것입니다. 미련한 자를 세우셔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평탄해질 것입니다. 어느 육체도 자기 자신을 자랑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날에 모든 육체가 여호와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그날에 어떤 이들은 여호와의 영광을 보고 기뻐하며 경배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여호와의 영광을 보고 통탄하고 이를 갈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는 낮은 자가 높아지는 뒤집힌 나라입니다. 아바드, 선악과보다 앞서 주어진 명령, 경작하는 것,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것, 종이 되는 것, 그것은 진정한 축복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모든 사람의 가장 본질적인 사명이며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보여주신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강의의 제목이 회개와 섬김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것을 주인 삼았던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심지어 우리 헌금마저도 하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라는 신앙 고백으로서가 아니라 다른 의도와 목적을 가지고 했던 것, 그래서 하나님을 괴롭게 했던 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것, 그것은 우리의 마땅한 사명이며 존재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호소인 말라기, 어느새 마지막 강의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